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남매입니다.
붕어빵남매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노브랜드에서 갖고 온
홈스타일 이지베이킹 믹스를 가지고 왔어요. 두 가지인데요. 여기는 스콘 믹스 그리고 비스킷 믹스가 새로 나온 것 같길래 한번 구매해 보았습니다.
네.
각각 천이백팔십 원.
음, 천이백팔십 원에 여긴 백이십 그램, 여긴 백팔십 그램이에요.
음. 네, 근데 얘는 두 개 나오고 이건 네 개 나온대.
음, 여기 두 개, 여긴 네 개.
음, 레시피가 물만 필요하다고 해서 진짜 간편해 보여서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음,
스콘 믹스부터 만들까? 스콘 믹스 백이십 그램에 건포도 십 그램을 넣으라고 했는데 건포도가 없어서 그냥 할게요. 찬물 육십 밀리리터를 부어 숟가락이나 주걱으로 저으면서 반죽하래. 찬물이에요.
음,
부어볼까?
음, 진짜 색깔이 예쁘다. 네, 이렇게. 어, 향이 좋다.
음! 우유 향이 들어갔네.
아, 그래?
버터치즈 혼합 분말이 들어갔어.
아, 치즈야. 아, 그럼 크림치즈 향 비슷하구나.
그런가 봐. 저어주듯이 반죽해준다고 합니다. 되게 질어요. 이게 옮겨야 되는데 너무 질어서
어, 손으로 집-, 집어서 해야 돼?
어, 할 수 있을까? 너무 질어. 근데 원래 이러나? 스콘 반죽이? 스콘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음.
이거를 이 등분 해달래요. 그럼 이 정도?
음.
모양이야. 그냥 대충 홈베이킹인데.
자, 대략 이렇게 절반씩 나눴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레시피를 보면 백팔십 도에 십사 분 구워준다. 음.
오븐에다가.
음. 오븐에, 예열된 오븐에 백팔십 도에 십사 분 동안 구워주래요.
음.
근데 일단 반죽을 다 끝내고 한꺼번에 굽자.
음.
비스킷 믹스 반죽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스킷 믹스 한 봉에 찬물 약 칠십이 밀리리터?
천백칠십일?
어, 칠십이 밀리리터 정도. <laughs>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칠십이 밀리리터 정도.
음, 대략. 음.
아까보단 덜 노래.
스콘 믹스랑 색깔은 비슷한데요. 예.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좀 힘드네.
이거는 이제 뭉치듯이 반죽해주라고 되어 있어요. 적당.
뭔가, 뭔가 좀 차이가 있는데?
그치? 아까는 좀 질게 됐는데 이거는 가루가 좀 더 많은 느낌?
음.
보통 베이킹하는 거에서 비교하면은 그렇게 오래 안 걸려.
냄새 다르다?
이거?
음, 스콘, 스콘하고 냄새 다르네, 아예.
그렇겠지. 스콘이랑 아예 맛이 다르잖아. 응? 뭐가 알갱이, 큼지막한 알갱이들이 보인다?
초콜릿이야?
아몬드인가?
아몬드?
아몬드 가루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이거를 잘라서.
스콘 그리고 비스킷입니다.
네.
구워올게요.
네.
이렇게 구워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니 이게 그 스콘 믹스는 백팔십 도에 십사 분, 비스킷 믹스는 백칠십 도에 십이 분 동안이라고 했는데요. 저희 집 오븐이 좀 낡기도 했고 미니 오븐이라 오 분씩 더 구워줘서야 이런 노릇노릇한 색깔이 나왔어요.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아. 어, 뜨거워.
음, 그지? 뜨겁지? 비스킷 믹스는 기호에 따라 딸기잼 혹은 꿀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그러고, 스콘 믹스는 어, 다 구워진 스콘 위에 슈가 파우더를 뿌린대. 딸기잼이고요. 슈가 파우더가 있는데 한번 같이 곁들여 먹어보겠습니다. 스콘에 슈가 파우더를 나오는 거 맞아?
음.
바람 때문에 날려간다. <laughs>
얘는 뭐 직접 이거 발라놔야 돼? 아니면 발라 찍어 먹어야 돼?
먹으면서 이렇게 바르면서 먹으면 되지.
네, 슈가 파우더 뿌려진 스콘 위에 한번 쪼개볼게요. 네, 이렇게 됐고요.
스콘 치고는 되게 빵 같아.
음, 반죽 향에 비해서는 맛이 잘 안 느껴져요. 향도 잘 안 느껴지고요. 마치 그 잉어빵?
음,
계란빵이나 잉어빵 같은 그 식감이 있어요.
이게 우리 집 오븐이 고장이 났나? 왜 속이 제대로 안 익는 것 같지?
음?
오븐을 바꿔서 한 번 더 시도해봐야겠어. 가격대가 천 원대니까 몇 번 사서 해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식감은 괜찮다. 나 이런 식감 좋아하는데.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
음. 음.
빵처럼 구워진 게 아니라 튀김처럼 구워졌어요.
음.
이건 진짜 오븐 문제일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laughs> 말랑말랑. 스콘이 이렇게 말랑하면 안 되는데.
비스킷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바로 쪼개지고요. 얘는 좀 다르다. 아닌가 좀?
조금 더 밀도 있게 구워졌어요.
음.
음.
음, 향이, 오히려 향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무슨 향이지? 살짝 옥, 옥수수 맛이 나.
맛은, 맛은 별로 잘 안 나요.
안 따져. 이건 딸기잼이랑 같이 먹으라고 돼 있을 거예요.
한번 잼을 발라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옥수수 맛이 나, 근데? 옥수수가 함유된 것 같은 맛이야. 이렇게 먹어볼게요.
혹시나 해서 딸기잼 조금만 발랐는데 딸기잼보다 사과잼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음, 난 괜찮은데?
응?
의외로. 난 딸기잼 별로 안 좋아하는 축인데도 딸기잼 바르니까 꽤 달달해졌어.
음.
뭐 잼이랑 먹으면 뭔들 맛이 없겠어요?
자, 이, 지금까지 이렇게 노브랜드에서 나온 이지베이킹 음, 스콘과 비스킷을 먹어봤고요.
응. 네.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 스콘, 여기 스콘이 이 그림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이 그림처럼 나오려면 아마 트레이를 틀 모양이 전용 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아, 틀이 있어도 이게 반죽이 자체가 뭔가 느낌이 달라요, 그냥.
맞아. 좀 너무 질었다고 해야 되나?
음,
좀 더 되직하게 물을 줄이든가 아니면 뭘 첨가해야 된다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거는 그나마 조금 비슷하게 나왔어요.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좋겠지만 좀 더 설명서를 자세하게 적어줬으면 했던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이것으로 노브랜드에서 나온 홈스타일 이지베이킹 스콘 믹스랑 비스킷 믹스 맛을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